아득히 먼 옛날 인도의 어느 산골 마을에 어머니를 잃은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하늘을 향해 속삭였습니다. 세상엔 왜 이렇게 아픈 사람이 많은가요? 누군가 제 목소리를 들어줄 수는 없나요? 그 울음은 산을 넘고 강을 건너 고요한 보리수 그늘 아래 닿았습니다. 그곳에서 부처님의 자비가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부처님의 마음속에서 한 줄기 부드러운 빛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빛이 세상을 향해 속삭였습니다. 그대들의 고통을 들으리라. 그렇게 관세음보살이 탄생했습니다. 세상의 소리를 관하시는 분, 고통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자비의 화신이 탄생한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눈물을 듣는 자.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눈물이 참 많습니다. 누구에게도 말 못할 아픔, 하루하루 버티는 사람들의 조용한 한숨들. 관세음보살은 그런 마음을 듣는 존재였습니다. 어떤 날엔 파도에 휩쓸린 어부의 절규로, 어떤 날엔 사랑을 잃은 노모의 기도로, 어떤 날엔 배고픈 아이의 숨죽인 울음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분은 언제나 사람들 곁에서 그들의 아픔을 대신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천수천안의 자비. 그런데 세상의 고통을 모두 들으려던 관세음보살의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이 많은 괴로움을 내가 다 들어도 괜찮을까? 그때 한 빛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고통은 그대의 짐이 아니라 그대가 피워낼 자비의 꽃이니라. 그 말을 듣고 관세음보살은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떴을 때 그 몸이 1000개의 손과 눈으로 변했습니다. 천수천안, 세상의 고통을 모두 보고 모두 감싸기 위한 자비의 형상이 된 것이었습니다. 33가지 모습. 그 후 관세음보살은 33가지 모습으로 중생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고통받는 자 앞에서는 의사로, 방황하는 청년 앞에서는 스승으로, 어린아이 앞에서는 어머니로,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 앞에서는 조용한 친구로 변했습니다. 그분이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은 누군가의 마음속에 아직 연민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안에 관세음보살. 오늘날 우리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부처님은 어디에 계신가요? 관세음보살은 정말 존재하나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답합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고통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지 못할 때 그 마음이 바로 관세음보살입니다. 관세음보살은 신비한 여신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자비심이 살아 숨쉬는 또 다른 나입니다. 1000개의 손이 움직이는 순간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모든 중생의 마음속에는 관세음보살이 깃들어 있다. 우리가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고 작은 선행을 실천할 때마다 그